우리 같이 기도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정말 새벽부터 이 시간까지 오늘도 궂은 날씨에도 비가 많이 오지만 하나님 앞에서 또 함께 주의 몸된 공동체로 함께 보내게 하시고 거룩한 주일로 예배하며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말씀 듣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주일의 마지막 시간 오후 예배로 하나님 앞에 찬양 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또한 우리 귀한 안수 집사님의 찬양을 주님께서 더욱 기뻐 받아주시며 주신 은사로 주님의 영광 더욱 나타내는 우리 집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팀 위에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더욱더 풍성한 은혜 넘치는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입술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사람의 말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만이 이 자리 가운데 세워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영과 육이 지금 피곤한 시간대인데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집중력을 주시고 짧은 시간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모두 집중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저는 이제 이정용 집사님이 이제 정만희 집사님만큼 노래를 하면 매주 이제 찬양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사실 저도 이제 성도님들 잘 아시다시피 제가 찬양을 잘하는 건 그쵸 못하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사역자만 아니면 매주 할 것 같아요. 근데 이 사역자의 자리는 조금 이제 절제해야 되고 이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절제하는데 정말 사역자만 아니면 저의 지금 이런 목소리라도 매주 찬양을 할 텐데 성도님들 많은 신청 바랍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제목은요, 공동체가 요청하는 리더입니다. 공동체가 요청하는 리더. 네. 저는 이 부분을 이렇게 예전에 공부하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 느끼는 바, 그리고 제가 깨달았던 거 오늘 같이 또 이 교회를 꿈꾼다 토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때 정말 이 시대에 또한 교회가 요청하는 진정한 리더는 누구인가, 어떤 사람인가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깊이 고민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어떤 지도자가 있는가 하는 것은요, 그 지도자가 이끌어가는 그 단체, 그 단체에는 사실 매우 중대한 일입니다. 지도자를 잘 만났느냐 못 만나냐에 따라서 그 단체는 그 단체의 운명이 결정될 정도로 지도자를 잘 만나는 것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1학년 우리 아이들이 학교를 들어가면 초등학교 1학년 때 좋은 선생님을 만나는 게 참 중요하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죠. 우리 사실 지난주에 우리 학교에서 참 안타까운 우리 선생님들, 교사들 중에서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폭력을 당하지 않나, 또한 스스로 그 목숨을 끊는 우울증이 심해서 참 이 시대가 이 세상이 어떻게 가려고 하는지 저는 좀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도 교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정말 이 시대에 교권이 다시 한번 서고, 그리고 교권이 선다고 해서 아이들의 인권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각자 하나님 앞에서의 그 인권이 상대적인 것이 아니라 각자 부여된 인권이 잘 서갈 수 있는 균형 잡힌 이 사회를 꿈꾸면서 제가 개인적으로도 참 기도가 나오는 그런 한 주였습니다. 근데 이렇게 작게는 가정에서부터 시작해서 크게는 국가에 이르기까지 그 리더가 어떠한 철학으로, 어떠한 가치관으로 어떤 삶을 살아가는가는 사실 우리 모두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사회 곳곳에요, 이 참된 지도자의 부재로 인한 고통들을 사실 겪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고급 공무원들은 있습니다. 고위 공무원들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라를 이끌어갈 만한 정신적인 그 지도자, 그 지도자는 사실 찾기 어려워 보이는 게 현실이죠. 학자들은 많습니다. 가방끈이 긴 사람들이죠. 해외파들을 말합니다. 학자들은 많지만 이 나라의 현실에 대해서 똑바로 말해줄 수 있는 그 지식인들, 깨어있는 그 지식인들은 사실 많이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회사는 어떤가요? 회사 상사들은 많죠. 상사들은 많지만 상사들 중에서도 나의 지도자가 될 만한, 내가 정말 바라보고 따라갈 만한 나의 멘토적인 그 지도자, 그 리더감은 그 회사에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사원들의 이야기라고 합니다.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가정에서는 어떤가요? 가장은 있으나 진정한 의미에서 좋은 어머니, 좋은 아버지, 많은 이 시대에 그런 부모들이 많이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극단적이긴 하지만요, 우리 뉴스에서도 보시지만 하루가 멀다 하기에 왜 이렇게 자식을 낳으면 버리는지 너무나 그런 뉴스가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새로운 뉴스들이. 극단적인 얘기긴 하지만 그렇게 부모들도 이런 모습이 되어져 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교회는 어떨 거예요? 우리가 오늘 교회에 대해서 나눌 건데 교회는 어떻죠? 목사도 있고 장로들도 있고 권사님들도 있고 이렇게 중직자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땅 한국교회 가운데 상대적으로 진정한 목자, 그 목자상의 리더, 오늘날 우리 이 땅의 한국교회 가운데 상대적으로는 부족해 보이는 듯 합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가 당면하고 있는 문제들이 이렇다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지도자, 사실은요, 우리 모두는 진정한 지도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적절한 시기가 되면 우리가 바로 그런 지도자가 되어야 하죠. 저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많은 고민도 있었고 고뇌도 있었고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가슴 찢는 이런 몸부림들이 저는 한동안 있었습니다. 아, 진짜 지도자, 참된 지도자, 하나님이 허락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지도자가 되어야 하는데, 안디옥 교회가요, 그렇게 역사 속에서 흔적을 남기고 그리고 이방 교회의 첫 교회로 첫 발걸음을 내디면서 위대한 공동체가 될 수 있었던 아주 중요한 이유를 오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과 다음 주, 길게는 다 다음 주까지. 이 위대한 공동체 뒤에는요, 위대한 공동체 뒤에는 항상 위대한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위대한 공동체에는 위대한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위대한 기업이나 위대한 가정, 그리고 위대한 학교, 더더욱 위대한 교회는 꼭 위대한 지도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에서도 이런 면에서 마찬가지죠. 그들에게는 위대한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나눴었죠. 너무너무나도 다른 5명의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이 안디옥 교회 지도자들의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요. 우리가 어떠한 지도자가 되어야 할까? 나는 어떠한 지도자가 되어야 할까? 살고 죽기까지 하는 이런 삶의 정황 속에서 우리는 어떤 지도자로 살아갈 수 있을까? 교회에서뿐만이 아니고 사회에서도 어떠한 지도자가 될 수 있을까? 정말 이 시대와 그리고 우리 공동체와 우리 가정에 나에게 필요한 정말 그 지도자의 이야기를 오늘 함께 그 첫 번째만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로요. 첫 번째로 뭐냐면 우리에게 삶의 원리와 상황을 아는 지도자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PPT 한번 올려주시겠어요? 우리 첫 번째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삶의 원리와 상황을 아는 지도자. 네, 1절에 보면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라고 했습니다. 선지자들과 교사들. 그러면서 너무나도 다른 5명의 지도자 이름이 나열이 됐죠. 우리는 앞서서 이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었습니다.
그런데 다섯 사람을 통칭하는 표현이 어떤 표현이었죠? 선지자와 교사들이 있으니 그 5명은 이러이러한 사람들이다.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는데 그 지도자들이 5명 이러이러한 사람이다. 그래서 먼저 교사에 관해서 나누겠습니다. 먼저 여기서 교사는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선생님과는 조금 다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선생님은 아니고요. 오늘날은 이렇게 교사하면요, 보통 지식 전달하는 사람을 교사라고 말합니다. 선생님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교사는 무엇이냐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과 그 원리를 가르쳐주는 사람들. 아멘. 하나님의 말씀과 그 원리를 가르쳐주는 사람들을 교사라고 성경에서는 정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가르쳐줄 뿐 아니라 그 성경에 나와 있는 그 원리를 내가 먼저 그 지도자가 살아내는 사람. 그래서 현대적인 말로 좀 표현한다면요, 이 삶의 원리, 즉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를 가르쳐주고 그것을 그대로 살아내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지도자들이라는 것이죠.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를 가르쳐주고 그것을 그대로 살아내는 사람들, 이것을 성경에서는 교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공동체의 지도자가 될 사람들은요, 이런 삶의 원리를 아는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삶의 원리를, 그리고 그 원리대로 살아낼 줄 아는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머니 아버지께서요, 저에게 항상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목사는 이것도 알아야 되고 저것도 알아야 되고 이것도 잘해야 되고 저것도 잘해야 되고 막 이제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요, 이제 성도님들이 집에 상담을 오시잖아요. 그러면 그 어린 마음에 이제 상담을 하시니까 오픈된 공간에서 하면 들릴 수도 있잖아요. 예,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이렇게 성도님들이 오시면서 상담하시는 얘기를 제가 드문드문 듣기도 합니다. 그러면 뭔가 그 상담의 내용들이 뭐라 신앙적인 얘기이거나 뭔가 이런 고민 이런 게 아니라 주식에 관해서도 상담하시고 <laughs> 네, 그리고 또 뭐 누구랑 싸웠는데 어떻게 화해해야 되는지 이런 얘기들을요, 제가 이렇게 귀동냥으로 들었습니다. 아니, 그런 것도 목사님이 이렇게 해결해 줘야 되나? 저 어린 마음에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요. 아, 바로 이런 원리들도 또한 이런 것들도 다 받을 수 있는 것이 아, 목자구나. 제가 나이를 드니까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대학원 때까지만 해도요, 지도자에 대해서 강의나 세미나를 열면요, 지도자가 되는 기술에 대해서 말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습니다. 그 강의나 세미나에 대해서 지도자는 이런 것이야 라고 하면서 그 지도자의 테크닉을 가르치는, 그리고 옛날 책에도요, 그런 지도자의 테크닉에 관한 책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어떠한 삶의 원리, 철학을 가진 지도자가 될 것인가에 관한 책들이 많습니다. 어떤 지도자가 될 것인가, 어떠한 삶의 원리로, 어떠한 철학과 어떠한 가치관으로 지도자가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런 책들이 나온다라는 것이죠. 리더에 대한 이런 책들이 참 많은데 그런 책들 중에서도 많은 부분이 리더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한다, 어떤 철학을 가져야 한다, 어떤 가치관을 가져야 한다, 이런 책들이 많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저도 그래서 추천받은 책들을 이렇게 읽어보곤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요, 성경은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삶의 원리를 가르쳐주는 책입니다. 삶의 원리를. 그래서요, 우리가 혹 성경을 대할 때 조금 조심해야 될 것은 뭐냐면, 성경에 나와 있는 그 문화적 배경을 오늘날 가지고 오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성경의 원리를 깊이 묵상함으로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또 하나의 설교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 삶의 원리, 그 삶의 원리를 우리 각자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적용하는 것이죠. 하나님과는 어떻게 관계를 맺을 수 있고, 나라는 사람이, 나라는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내 생애를 통해서, 나의 인생을 통해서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이것을 가르쳐주는 책이 바로 성경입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신다면 정말 성경을요, 꼭 성도님들 연구하시고 공부하시고 읽으셔야 합니다. 그것은 목사님들이나 사역자들이나 전도사님들이나 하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한글로 돼 있고요. 그리고 버전 성경으로 너무나 쉽게 잘 이해되도록 나와 있고요. 또 영어 성경도 있고요. 인터넷만 쳐보면요, 다 나와 있습니다. 이 교사들은 오늘날 목사들에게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들에게, 왕 같은 제사장인 우리들에게 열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붙들어야 합니다.
이 성경에 나오는 교사, 성경을 잘 연구하고 그 삶의 원리를 찾아내서 그 원리를 자신의 삶에 적용시키고 그것을 가리키는 사람들, 그 사람을 성경에서는 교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지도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안디옥 교회는 이런 지도자들이, 이런 교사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샘물교회도요, 이 성경에서 말하는 이런 교사, 이런 지도자들이 많이 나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님들이 나는 신학을 공부 안 했는데요. 이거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 성경을 읽으실 수 있는 최소한의 지적인 능력이 다들 있으십니다. 그러면 때로는 우리가 성경에 대해서 좀 수준이 높아져서 성경에 대해서 특별히 가르치는 은사가 있으신 권사님, 장로님, 특별히 우리 젊은 집사님들이 있으면 그분들이 또 성경을 가르치고요. 이렇게 하는 것이 저는 건강한 교회라고 믿습니다. 이런 교사가 우리 교회에 많이 생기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다음에요, 뿐만 아니라 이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들에게는 교사뿐만이 아니라 선지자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선지자의 모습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선지자는요, 이 교사들보다는 한 걸음 더 나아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1절에 보면 선지자와 교사라는 표현이 있죠. 여기서 선지자가 먼저 앞에 언급이 됐습니다. 이 선지자란 이런 삶의 원리를 잘 알 뿐만 아니라, 성경을 토대로 한 삶의 원리를 잘 알 뿐만 아니라 삶의 상황까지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실 이 성경에 나오는 선지자에 대해서 오해를 많이 하십니다. 성도님들 사실 그렇지 않으신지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데요. 이 예언자나 선지자 하면 마치 미래를 맞추는, 그렇죠? 약간 점쟁이 비슷한 뭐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생각을 먼저 든다라는 것이죠. 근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 선지자, 예언자는 미래를 쪽집게처럼 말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나라가 이 샤머니즘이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만들어낸, 이 성경을 보면서 만들어낸 잘못된 그런 예언자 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선지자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시대와 상황을 읽고 그 상황에 말씀의 원리를 적용해낼 줄 아는 사람들. 네, 이런 사람들을요, 선지자라고 얘기합니다. 제가 공부하는 이 제자훈련에서요, 설교 세미나나 뭐 이런 걸 들으면요, 꼭 우리에게 강의하시는 이 김영국 목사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한 손에는 성경, 한 손에는 옛날 말로는 신문이지만 이 사회 정황에 대해서, 요즘 뉴스에 대해서, 요즘 문화에 대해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된다. 목사라고 한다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시대를 분별하고 그 상황을 읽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선지자라고 말합니다. 그 시대와 상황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선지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참된 지도자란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경을 토대로 삶의 원리를 알고 그 원리를 삶의 속에 적용시킬 수. 아멘. 우리 다시 한번 거의 다 끝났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참된 지도자란 시작! 참된 성경을 토대로 삶의 원리를 알고 그 원리를 삶의 상황 속에 적용시킬 줄 아는 사람입니다. 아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어떤 세상인지를 바라보고, 그리고 그 성경이 말하는 삶의 원리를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근데 우리가 갑작스럽게 코로나를 맞았었습니다. 코로나 상황. 이런 상황은요, 그 누구도 예측도 못했고요. 그래서 모든 교회들이, 교회뿐만이 아니고 모든 사회가 벙쪘습니다. 이런 상황 앞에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를 모르는 이런 상황 가운데 사실 한국 교회가요, 이런 선지자와 같은 선배 목사님들이 저를 보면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이런 선지자와 같은 리더자들이 부재되었기 때문에 코로나의 상황을 우리가 한국교회가 어렵게 맞닥뜨렸던 건 아닌가. 저부터 시작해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다음 상황에, 코로나와 같은 어려운 상황에 이 시대에 다시 들이닥친다면 우리 교회는, 이 땅의 교회들은 그 상황에 잘 맞게 선지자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에 앞장서는 것이 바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사실 이런 얘기들을요, 우리가 제가 몸담고 있는 제자훈련에서 많이들 되돌아보고 또한 스스로 하나님 앞에 교회가 되돌아보고 회개하고 나아가는 그런 시간들이 사실 많이 있었습니다.
성도님들, 이런 생각이 혹시 드시는 건 아니신지요? 그럼 나는 이런 사람들과는 관련이 없네. 교사나 선지자나 나는 별로 관련이 없는 것 같은데, 나는 뭐 할 만한 위치도 아니고 나는 그럼 지도자가 아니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회에서도 사업장이나 또한 직장에서 직원들이라고 해봤자 두세 명인데, 내 아랫사람이라고 해봤자 한두 명인데 내가 무슨 지도자라고 할 수 있을까? 우리 집에서 애들 둘 키우는데 내가 무슨 가정의 지도자인가? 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지도자라고 할 때 결코 많은 사람들을 이끄는 사람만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을 이끄는 사람을 지도자라고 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 참된 지도자는 그 대상이요, 한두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 지도자의 자리에서 선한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바로 지도자인 것입니다. 두세 명의 직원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다면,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아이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참된 지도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는요, 지도자입니다. 성도님들 믿으십니까? 내가 뭐 이 정도의 내가 무슨 지도자인가? 성도님들, 우리 어제부터 우리 성경학교를 하고 이렇게 쭉 왔는데, 지난주에 우리 청년부 새신자 초청 예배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하고 또 이제 계속 행사가 있었는데요. 우리 처음에는 너무나 어렸던, 지금 제가 이름은 거론하진 않겠지만 이모 한나 청년이요. 지난주부터 지금 좀 맛있는 것 좀 사주세요. 막 눈이 쑥 들어갔고 지금 완전 완전 뼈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난주 청년부 행사가 있었고 오늘 또 성경학교도 있었고요. 또 오후에 우리 청년부 또 모임 있었고 찬양팀이 있었고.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때에 따라 그 때가 나타나면 우리는 지도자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지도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결혼하신 분이라면 반드시 지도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결혼하신 분이라면, 저는 결혼을 안 했, 그렇지만 저도 지도자죠. 우리 모두는요, 지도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삶의 원리, 하나님의 말씀을 토대로 한 이 삶의 원리를 이해하고 나의 상황 가운데 말씀을 잘 적용하여서 상황을 잘 해석할 수 있는, 상황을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선지자로서의 지도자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이 안디옥 교회 지도자들의 모습에서요, 도전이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자, 말씀이 거의 끝날 때가 왔습니다. 이 안디옥 교회에서 도전이 되는 것은 뭐냐면, 이러한 참된 지도자가 한 명이 있었다? 몇 명이 있었죠? 5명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어떠한 사람의 뛰어난 사람의 한 사람에 의해서 그 공동체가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도 다른 이 선지자와 같은 교사와 같은 자들이 5명이 있어서 팀을 이루고 하모니를 이루며 교회를 이끌어갔다라는 사실입니다. 너무나도 다른 사람들이었는데 이들이 하나가 되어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요, 교회는 우리 유명한 교회 보시면 그 한 사람의 뛰어난 그 어떤 유명한 목사님에 의해서 그 교회가 막 부흥이 되고요, 사람들도 많이 몰리고 좌지우지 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한 명이 교회를 전체를 이끌어가는 것은, 이것은 사실 성경적이지 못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목사님의 역량, 그 한 사람을 뛰어넘지 못합니다. 그 목사님의 능력에 따라서 교회가 크고 달라지는 모습이 보인다라는 것이죠. 그 목사님의 능력이 많으면 교회가 커지고, 능력이 없으면 교회가 작아지고, 사실 이런 것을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성경에서 그려내는 리더십은 한 명에 의해서가 아니라 여러 명이 같이 한 팀이 되어서 장점은 서로 시너지 역할로 같이 힘을 내고 단점들은 서로 보완하고 이끌어가는 모습, 이런 모습이 바로 진정한 교회의 리더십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믿으셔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각자가 지도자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우리가 너무 다른 상황이지만 지도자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우리에게서 영향을 받는 두세 사람만 있다면, 아니 한두 사람만 있다면 우리는 모두 지도자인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오후 예배 가운데 늘 자리를 지키시고 말씀을 사모하시면서 맡은 바 책임을 다하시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지도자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합력하여서 팀을 이루어 하모니를 이루어 우리 샘물교회를 굳건히 세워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도자는요, 삶의 원리와 그리고 그 시대의 정황들을 알고 그 원리를 적용해 나가는 사람들입니다. 절대로 그래서 우리 손에 성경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 예전에요, 우리 교회에서 성경 읽기 대회 코로나 전에 제가 했던 거 기억나는데 한 3일 만에 신약 성경 다 읽어오시고 막 이틀 만에 다 읽어오시고 막 이런 분들이 우리 교회 많으시더라고요. 앞으로 이런 놀라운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성경 읽기 대회를 해도 좋고요. 또 같이 성경 읽기 하는 노력을 해도 좋고, 성경을 깊이 묵상하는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에 성경의 원리들이 그대로 녹아내려져서 삶의 원리를 알고 또한 가르쳐주고 격려해주고 이끌어주는 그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지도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한 팀을 이루는 우리 샘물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요, 참 맞는 말이고